직원을 신규 채용할 경우 육 개월간 인건비가 지원됩니다. 오 인 이상 기업으로 최대 육 개월간 근로시간에 따라 최대 팔십만 원 지급안이 정부로부터 나왔습니다. 핀에어가 전원 마스크를 착용한 항공기 탑승 의무화를 발표했습니다. 오는 칠월에는 서울을 포함해서 주요 아시아 노선 운항 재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두바이 관광청이 코로나십구로 지친 업계를 응원하기 위해 두 번째 캠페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에어아시아가 항공비 보상 정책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 사용하지 못한 항공권 유효 기간을 이 년 정도 더 연장한다는 방침입니다. 시애틀로 떠나는 랜선 여행이 소개됐습니다. 오는 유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재운항을 앞두고 시애틀 여행에 대한 사전 랜선 여행 컨텐츠를 소개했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오월 이십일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Dubai, Darna, home. With open doors, we've welcomed you and shared countless journeys of discovery in this place where the future is just a moment away. But to meet the future, we need to pause, slow down, take a breath, stand still. And we ask the same of you. Be safe by staying at home, because our home will always be here, full of wonderful things for you to discover. And tomorrow, when you arrive, we promise to make it truly extraordinary, as this place, Darna, is full of endless possibilities. For now, though, we have to take a moment, but it will only be a momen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예, 동영상 뉴스입니다. 자, 오늘 앞서 보신 영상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두바이 관광청에서 그 우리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지친 그리고 여행을 못 가는 우리 여행 미래 여행객들 그리고 우리 여행업계 대상으로 두 번째 캠페인이죠. 어, 뭐 응원 메시지, 예, 소개하는 영상을 오늘 발표를 해서, 원래 이제 코로 그 두바이 관광청 인스, 공식 인스타그램에 게재가 현재 돼 있고, 저희가 따로 그 원본을 좀 받아서 어, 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미리 좀 보내드렸습니다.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오월 이십일일자니까 이제 목요일자입니다. 네. 자, 갈수록 저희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를 애청해 주시고, 어, 구독해 주신 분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날이 갈수록, 어, 시청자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 미약합니다만, 예, step by step으로 저희는 갑니다. 자, 오늘 정부가 또 그 긴급 저기 회의를 했어요. 참 회의들 많이 <laughs> 하세요. 아무튼 뭐 고맙습니다. 예, 정부 고맙고 수고하십니다. 자, 이게 이제 올해 이번 정부의 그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고용이에요. 고용. 특히 청년 고용 이건데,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신규 채용하고 그다음에 인력 감축 등을 감축을 해서 기업 활동이 위축됐잖아요. 그래서 지원안을 자, 발표했습니다. 이제 우리 여행사와 또 여행업계도 해당이 되시는 업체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음, 뭐냐면 그 뭐 우리 경제부총리 주관으로 이제 이번 코로나 때문에 주기적으로 비상 그 경제 대책 회의가 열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 차 회의가 열렸고, 청년 일자리 경험, 어, 일 경험 지원안이 있어요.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도 저희가 간추려서 보내드릴게요. 주요 내용입니다. 최근 신규 채용, 연기, 그리고 중단 등으로 일할 기회가 감소한 청년을 단기 채용하는 기업에게 최대 육 개월간 인건비 지급한다는 내용이고요. 대상은요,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입니다. 여기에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도, 어, 포함이 됩니다. 자, 이게 조금 아쉬운데 오 인 이상 기업이에요. 오 인 이상 중견 중소기업인데 직무 분야에는 제한이 없어요. 하지만 오 인 이상 중에서 벤처기업과 지식서비스, 문화콘텐츠, 청년 창업 분야는 오 인 미만도 괜찮긴 한데 오 인 이상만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아쉬운 게 뭐냐면 여행사에서 오 인 이상 안 되는데도 꽤 있거든요. 꽤 많아요. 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는 몰라도 아무 꽤 돼요. 근데 요게 좀 아쉬운데 아무튼, 예, 요거는, 어, 뭐 또 되는 또 회사도 있으니까. 예, 자, 근로조건은요, 주 십오에서 사십 시간이고요. 최저임금 이상 지급해야 되고 사 대 보험 가입해드려야 됩니다. 예, 우리 신규 채용하는 인력에 대해서. 자, 근로시간에 따라 최대 팔십만 원인데 인건비와 관리비 십 퍼센트 추가됩니다. 최대 팔십만 원 플러스 십만, 어, 팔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관리비 차원에서. 자, 근로시간에 따른 지원금 말씀드릴게요. 삼십에서 사십 시간은 팔십만 원, 어, 이십 시간에서 이십구 시간은 육십만 원, 열다섯 시간에서 열아홉 시간은 사십만 원입니다. 자, 중소 중견기업에 대한 채용 보조금 지원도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말씀드린 거랑 또, 또 다른 겁니다. 대상은 코로나십구 확산, 그러니까 일월 이후에 이직해서 일정 기간, 예를 들어서 한 삼 개월 정도 일정 기간 동안 실업 상태에 있는 자 또는 육 개월 이상 근로계약으로 신규 채용한 사업주, 예, 사장님들이겠죠. 자, 지원 내용으로 최대 육 개월간 중소기업은 월 백만 원, 중견기업은 월 팔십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신청은 고용지원센터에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은 아니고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별도의 사업 공고가 나갈 거예요. 현재 요 사업 근거 관련한 법적 그거를 만들려고, 어, 관련 시행령이 입법 예고 중이에요. 그래서 어, 워낙 그 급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빨리 통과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오늘 회의에서 코로나십구 확산 및 입국 제한으로 위축된 해외여행 수요를 국내 관광으로 전환하기 위한 대책과 중기적 관점에서 코로나 사태 이후 외국인 방한 관광 시장을 회복하기 위한 관광 기반 강화 내용을 담은 구체적 지원안을 오늘 거의 마무리 졌고 다음 주 중에 더 가다듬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요건 다음 주에 다시 나오면 저희가 소상히 소개를 시켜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요건 내일 저희가 다시 보도를 해드릴 텐데, 어, 정부에서 호텔업 협회랑 여행업 협회 통해서 어, 일정 명, 뭐 천 명, 몇 명 해서 또 지원금도 꽤 돼요. 뭐 몇백억, 몇십억 요 단위 있는데, 그래서 그 또 청년들 고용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일자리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또 프로젝트도 하나 있어요. 요건 저희가 더 취재를 좀 해서 내일자나 내일 모레, 아무튼 이번 주 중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 핀에어 있죠? 핀에어가 원래는 지난 삼월에 부산에서 헬싱키 신규 취항하려고 그랬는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미뤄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우리 그 취재를 했었는데 상황에 따라서 뭐 빠르면, 아무튼 상황이 좋아지면 최대한 빨리 그 부산 취항 다시 검토한다고 했는데, 어, 핀에어가 관련한 자료를 몇 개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항공기 탑승자 전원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실행을 합니다. 승무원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승객도 예외는 없고요. 어, 탑승객 숫자가 증가함에 따라 승객 및 직원들의 안전한 비행을 위한 조치로요. 최소 팔월 말까지 시행할 예정이고요. 승객들은 개인 마스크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항공기 이용 전, 어, 저기 반드시 마스크 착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용 타, 타기 전에. 예, 그 다음에 단 일곱 살, 칠 세 미만의 어린이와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분들은 사전 허가를 받으시면 되고요. 자, 핀에어는 항공 수요 회복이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면 오는 칠월부터요, 어, 수송량을 약 삼십 퍼센트까지 늘릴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인천, 그러니까 서울을 비롯해서 중국의 북경, 그리고 상해, 도쿄, 싱가포르 등 아시아 주요 도시의 장거리 노선 운항 재개도, 어, 예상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어, 뭐 재개 여부와, 어, 시점은 상당히 좀 유동적일 수 있다는 거, 예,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계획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유동적인 상황 안 오기를 바랄 뿐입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오월 이십일일자 오늘 마지막 소식입니다. 좀 소프트한 소식 하나 갈게요. 자, 시애틀 관광청이 오늘 하나 좀 발표를 했는데, 자, 유월부터 이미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거 인천 시애틀 항공편 미리 이제 다시 그 운항하기로 돼 있죠. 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지금 예정이 돼 있어서, 그래서 시애틀 관광청 요거에 맞춰서 어, 시애틀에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 재밌는 것 좀 소개해 드렸, 저, 소개를 했습니다. 일단 국적사, 대표 국적사 두 개가 직항 운항 다시 재개한다니까 굉장히 반갑고, 어, 유월, 대한항공은 유월 일일부터 주 삼 회지요. 아시아나항공은 주 삼, 아시아나항공도 주 삼 회. 예. 자, 예정돼 있습니다. 자, 시애틀에서 즐길 수 있는 거, 자, 저희가 동영상 뉴스도 운영하지만 저희 유튜브 컨텐츠 여행중개소에서 예전에 시애틀에서 즐길 수 있는 거 몇 개 소개한 거 있어요. 그거 보면 더 자세히 나와 있긴 해. 자, 먼저 뭐예요? 시애틀 가장 유명한 거, 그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 예, 여기 전 세계 관광객들에게 스타벅스 일 호점이 위치한 것으로 잘 알려진, 어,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은 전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재래시장이죠. 다양한 장르의 요리 맛보실 수 있고 레스토랑 많이 있습니다. 재래시장답게 이제 해산물, 역시 여긴 해산물이야. 그 다음에 과일, 채소 등 다양한 식재료뿐 아니라, 어, 뭐 그 꽃시장, 꽃시장도 있어요. 꽃시장도 있고 가신 분들은 당연히 잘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시애틀에 커피 있죠. 커피. 커피집이 아주 유명해. 강릉 커피는 <laughs> 커피라고 할 수도 없어. 예, 물론 강릉도 좋지만. 자, 여기, 여기 그 스타벅스 일 호점 있잖아요. 시애틀에. 자, 전 세계 커피 매니아들의 메카입니다. 시애틀은. 이 도시에, 시애틀의 도시에 등록된 카페만 무려 만 개가 넘습니다. 만 개. 특히 스타벅스 Reserve Roastery and Taste, Tasting Room. 예, 아, 발음이 꼬여요. <laughs> 예, 요거는 이제 오픈한 다음에 꾸준하게 현지인들 그리고 특히 관광객들에게 아주 각광을 받는 명소로 손꼽히죠. 이 외에도 Seattle's Best Coffee, 그 다음에 Tully's Coffee 등 세계적인 커피 브랜드와 커피 매장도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 있고요. 그리고 캐피톨 힐 지역에는 아기자기한 부티크 카페들이 아주 그냥 쫙쫙쫙 있어요. 예, 멋있어. 예, 여기는 여기 미국 시애틀을 가면 여기는 꼭 가야 돼. 커피, 여기 커피. 예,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강릉도 좋은데 시애틀 더 있잖아요. 예, 시애틀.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 예, 오래된 영화지만. 예. 자, 그 다음에 와인 미식 여행이 또 시애틀이 유명합니다. 워싱턴은요, 와인 생산 규모 면에서 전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주입니다. 그래서 시애틀은 다양한 종류의 와인 즐기실 수 있고, 올해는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취소됐지만 매년, 어, Taste Washington, 예, 행사가 개최되는 등 시애틀에서는 다양한 와인 관련한 이벤트도 열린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애틀에 위치한 대부분의 레스토랑에서는 현지에서 공수하는 양질의 와인이 페어리된, 어, 페어링이 된, 어, 저녁 식사 즐기실 수 있고, 여행을 마무리하시면서 한 잔의 와인으로 시애틀에서의 완벽한 하루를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애틀이 미 서부잖아요. 그 밑에 이제 뭐 저기 이렇게 딱 캘리포니아 이렇게 있고 짝짝짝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캐나다는 밴쿠버, 미국 갈 때 시애틀 이제 관문이라고 하잖아. 관문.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특히 미국은 서부 쪽이 또 많이 알려졌어요. 그래서 서부 쪽도 좋고, 최근에는 또 미국 관광청에서 그동안 잘 안 알려진 미국의 다른 명소들을 또 이렇게 좀 알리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또 시애틀은 워낙 안, 잘 알려졌고 전통적인 강세 지역이고 해서 어, 오늘 시애틀 가서 이런 자료를 발표했는데, 어, 빨리 코로나 어, 빨리 끝나면 우리 시애틀 가셔야 됩니다. 예, 시애틀 가셔야 되고 또 미국 땅 동부 지역도 많이 가셔야 되고, 미국이라는 지역은 어떤 특히 한국인의 그 어떤 여행 그, 그 어떤 로망지 중에 하나죠. 유럽, 서유럽 비롯과 함께 미국은 뭐 그래서 미국 여행 있고 이렇게 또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날이 어서 빨리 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잠시 잠깐 <laughs> 해봤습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오월 이십일일자 목요일입니다. 일주일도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트래블데일리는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